구약성경 팔백사십삼 면에 있고요. 시편 오십팔 편 다윗의 시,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셋에 맞춘 노래, 이 제목으로 오십팔, 오십팔 편 말씀 한 절씩 나눠서 보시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봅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하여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악인은 모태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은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함께 봅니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악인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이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보시면 지난주의 제목과 조금 비슷하죠. 지난주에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라고 하는 부분은 오늘은 없어요. 그 앞까지는 똑같고요. 그래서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셋에 맞춘 노래라고 되어 있죠. 이 알다셋이라는 말에 대해서 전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영장으로 맞춘 노래라는 의미, 멜로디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의미, 의미상 말인데, 알이라는 말은 그 금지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이 여기서는 알다셋인데 이게 합성어다 보니까 카셔트라는 말이 뒤에 붙었어요. 그래서 알카셔트가 아니고 알다셋이라는 말로 변, 변했는데, 이것은 이 카셔트는 멸하다. 그러니까는 금하다, 멸하다, 멸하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무엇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절대로 멸하지 않는다. 멸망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고요. 지난번에 드렸고, 이 오십칠 편은요, 여러분 지금 읽으신 것처럼 저주의 시입니다. 무서워요. 저주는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오십팔 편의 말씀을 보면 이 저주시로 굉장히 아주 무섭게 기록된 것의 시작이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우리 일 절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고 있어요. 저주의 시인데요. 아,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서 보시면 정의가 나오죠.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하냐. 두 번째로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것은 곧 하나님의 성품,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정의, 공의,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야 되는 너희들이 지금 어찌하여 잠잠하느냐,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때에 광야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세에게 다가왔어요. 아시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뵙고 내려올 때마다 얼굴이 원했잖아요. 성령이 충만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에게도 하나님의 지혜가 임했어요. 솔로몬만큼은 아니더라도 이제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윗, 모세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의 중심은 이제 누구 중심으로 바뀐 거죠? 여러분, 마음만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도 지혜가 옵니다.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다윗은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고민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모든 고민을 모세에게 다가가서 해결하기 위해서 재판정에 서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섰습니다. 그때에 누가 다윗에게 조언을 해주죠. 기억나세요? 다윗의 장인이 그러죠. 어찌하여 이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세워서 기다리게 하느냐. 내가 가만 보니까 모세 너의 지혜를 듣고 그 지혜를 따르는 지혜자들이 밑에 있는데 너희들 지파들 가운데서 지혜로운 사람을 뽑아서 그들을 세워서 그들이 풀 수 있는 문제는 그들에게 풀게 하고 그들이 풀지 못하는 문제는 너에게 올리게 해라. 이렇게 조언을 줬단 말이죠. 모세는 그걸 따랐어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모세는 하나님을 직접 만났죠. 그렇기 때문에 그 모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 중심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모세의 장인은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요. 하나님의 장, 장, 자, 모세의, 모세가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장인도 지혜가 있었네요. 보는 눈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을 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분별할 줄 아는 분별, 영적 분별을 가지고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 때로 가볼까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요, 궁을 건축하고요. 특히나 솔로몬을 건, 성전을 건축할 때, 성전을 건축할 때 또한 솔로몬이 나름대로 유, 저기 좀 심려를 기울인 것이 무엇이냐면 재판자리입니다. 거기서 진짜 하나님의 지혜로 재판을 했어요. 모세도 솔로몬도 대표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판결을 그는 내릴 수 있었어요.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그런 것처럼 그러한 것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 정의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고 한다면 믿음을 통해서 순종하게 되죠. 무엇에 순종해요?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말씀에 순종하면 무엇이 생겨요? 여러분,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면 삶의 기준이 바로 서기 시작합니다. 삶의 기준이 바로 서게 되면 이제 무엇을 해야 된다는 것도 알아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도 알아요. 그럼 기도를 하게 되면 이제 무엇이 생기죠? 영적인 통찰력이 생겨요. 그러한 하나님의 영적인 것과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그렇죠? 그러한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절대로 복종했던 자 두 사람이 바로 모세와 솔로몬이었죠. 그러나 솔로몬은 즉위 번영 때까지만, 이런 얘기를 해야 될 수밖에 없네요. 안타깝지요. 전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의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분명히 뭔가를 전해줄 땐 전제가 있어요. 무엇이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해야 돼요. 그것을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말에, 신학적인 말에 동의어로, 동의어로는 하나님의 공의예요. 정의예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가 누구예요? 여러분, 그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그리스도인들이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도록 지키신 십자가의 도를 알고 있어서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지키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아요. 통치자들이여, 너희들이 정의를 알면서 어찌하여 잠잠하느냐. 인자들이여, 너희들이 분명히 하나님의 바른 것과 옳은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잠잠하느냐. 엘렘, 잠잠하다는 뜻이에요. 예, 엘렘, 도무지 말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말로 번역할 때는 잠잠하냐, 왜 잠잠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그런 말씀 가끔 드리죠. 성도가 성도를 바라볼 때 그가 잘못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말하기 어려우면 먼저 기도하셔야죠. 말하기 어려운 상대면 그가 변화될 때까지 기도해 줘야죠. 하나님의 성품은 그렇게 시작되는 겁니다. 알기만 하면 안 돼요. 알기만 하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것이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아시도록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자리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직무유기라는 말 드렸잖아요. 직무유기. 직무유기야 뭐 회사에서 많이 쓰는 말이고, 맡은 일이나 책임을 다하지 않고 방치하는 걸 직무유기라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맡긴 바가 있잖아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맡겨주신 것이 무엇인지 찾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머릿속에만 있고 생각에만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건 사랑 아니잖아요. 사랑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어떤 분이 사랑의 정의를 그렇게 내리셨더라고요. 상대방이 하기 싫은 것, 상대방이 싫은 것은 하지 않는 게 사랑이다라고. 저는 그 정의가 맞다고 생각하지만 속상해요. 얼마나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을 많이 하는 시대에 살고 있으면 그런 정의를 내렸을까요? 일부러 해요, 일부러. 기분 나빠서. 어디서 골탕 좀 먹어봐라. 이러한 부분들이 교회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우리를 돌아봐야 합니다. 분명히 점검해야 됩니다. 통치자들아, 다스리라고 하셨잖아요. 인자들아, 복음을 들고 나가는 자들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절에 뭐라고 그래요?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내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그게 아직도 이 안에 있어서 그걸 뽑아오르지도 못하고 그러고 사는구나. 너희들이 그 중심에 그 악이 있어 그것을 행하는데 그 행함은 무엇과 같다고요? 폭력과 같다고요. 인간의 본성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죠. 우리가 마음이라는 거, 그렇죠? 마음이라는 것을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프뉴마티, 영혼. 근데 오늘 여기서는 이 마음이라는 거, 이 마음이라는 것을, 중심이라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 뺄레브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 같은 중심과 마음인데 이렇게 단어가 다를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번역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중심을 번역을 해버렸어요. 왜? 마음, 어떤 마음이냐면 인간 그 중심 본성 안에 있는 악한 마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심의 악함을 행하는도다.
원문의 뜻대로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직역을 하면 하나님의 공의를 알면서도 하나님의 공의에는 소극적이고 인간의 본성인 속사람의 악함을 적극적으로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 이 속사람은 오해하시면 안 돼요. 고린도서 사 장에 가면 겉사람, 속사람이 나오는데 개념이 다른 겁니다. 여기서 인간의 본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모습들을 말씀하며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에 너희들이 행하고 있는 폭력, 그 폭력을 너희들은 왜 내려놓지 못하느냐, 이것이 옳지 않은 것임을 너희들이 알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와 같은 모습들 참 안타깝죠. 결국 악한 것을, 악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악한, 그러니까 알매도 불구하고, 악한 것을 알매도 불구하고 버리지 못하고 버려지지를 않아요. 매여 있다는 얘기죠. 매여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앙금이라는 말 아시죠? 앙금이라는 거, 묵 만들 때도 앙금을 이용하잖아요. 싹 들이붓고 싹 가라앉으면, 그렇죠? 그 가라, 가라앉은 앙금이 뭐 연못에도 있고요, 구정물에도 있어요. 구정물 오래 놔두면 위에는 맑은 물이 나오고 밑에는 앙금 가라앉잖아요. 근데 언제 앙금이 다시 일어나죠? 휘 저으면. 여러분 마음을 휘 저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걸 무엇으로 할 수 있냐면 여러분의 마음의 악함과 분냄과 화냄과 그러한 것들이 드러날 때에는 뭔가 나를 휘저은 거예요. 그럴 때는 누구의 성품을? 여러분은 이 시대의 통치자들입니다. 이 시대의 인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앙금에 여러분이 휘둘리면 되겠습니까? 걷어내야죠. 이겨내면 걷어내는 겁니다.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지은 죄가 지금도 생각날 때가 있어요. 엄마 괴롭히고. 청년 때 잘못된 적이 있어요. 담배도 피고 친구도 괴롭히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미투가 있는 건 아니에요. 이제는 장성해가지고 어른이 되어서 어른답지 못한 행동을 한 거, 이런 앙금들이 있어요. 가끔가다 불쑥불쑥 생각이 나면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사단아, 네가 나를 지금 휘젓는구나. 제가 이걸 연습을 했어요. 이것을 연습을 하고 제가 그런 악함과 나쁜 것들이 일어날 때마다 사단아 물러가라. 나는 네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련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계속 연습을 했어요.
계속 연습을 하니까 이제는 나와요. 무의식 중에 뭔가 저를 휘저으려고 하는 게 나올 때에는 다섯 번 중에 세 번 이상은 나와요. 연습이 많이 된 거죠. 아니요, 훈련이 되어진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휘둘릴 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잘못 아니에요. 세상이 그만큼 악한 그 악한 속에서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에 몸부림치도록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그 환경의 모습이 여러분을 얼마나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지를 저도 조금은 알아요. 그런데 그 어렵고 힘든 그 상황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저는 여러분에게 지금 조금씩 알려드리고 저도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을 나누고 있는 거죠. 일상을 보면 <laughs> 제가 전에 제 아내한테 엄청 혼났어요. 운전을 너무 거칠게 해서요. 저 지금 운전 얌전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운전 얌전하게 하는 편은 제 아내 공이에요. 옆에서 얼마나 저를 혼내는지, 다시는 당신 차 안 탈 거야 이런 적도 있었어요. 막 제 앞에 와서 막 난폭하게 운전하면 저도 난폭하게 가서 들이댔고요. 양보 안 해주면요, 저도 양보 절대 안 해줬고요. 막 그랬어요, 진짜. 근데 사실 그것도요, 제 변명으로 하면 이제는 진짜 사역이 너무 쫓기니까 시간은 없고 빨리는 가야 되겠고 막 돌아다니는 시간들이 서울에서도 경기도에서 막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막 그, 아, 나쁜 성, 나쁜 버릇이 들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그것을 안 하고 난 다음에 고속도로 위에 올라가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여러분, 남들이 양보 안 해준데 막 억지로 끼어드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 앞에 한 대도 안 끼워줘요. 절대 못 끼어들게 해요. 만약에 끼어들죠? 난리 납니다. 빵빵거리고 상향등 번쩍번쩍하고 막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막 위협하고. 여러분, 칼치기 아십니까? 도로 위에 전문 용어 칼치기. 이게 뭐냐면 차 한 대 간신히 끼어들 만한 공간에 끼어들어가는 겁니다. 고속으로. 이게 칼치기예요. 고속도로에서. 이런 전문 용어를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만큼 악하다는 겁니다. 안 끼어들고 안 끼워주고 끼어들고 더 끼어들고 그냥 양보하는 게 그냥 조용하고 편한데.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저기 이제 저희 가족들 만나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많이 터득한 게 그거예요. 잠시 기분 나쁜 상황이 있더라도 참으면 오 분, 십 분 안에 사라지는데, 만약에라도 그 차하고 나하고 불편한 일이 생기면 그 차하고 나하고 길이 갈라질 때까지 불편해요. 저놈 봐라. 어지 요놈 봐라. 끝까지 그러고 가더라고요. 저도 그러고 살았어요. 근데 그 악함을 돌아보니까 그렇지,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 그런 거지. 그냥 끼워주세요.
우리 교회도 제가 몇 분 알아요. 아주 총알 택시 몇 분 계세요. 과속운전하는 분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러지 마세요. 과속운전하지 마시고 세상 앞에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우리 보면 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악인은 모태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렇죠? 태어날 때부터 본성은 죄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악함을 보이고 일상에서 그러한 모습들을 나타낸다는 거죠. 그러한 일상에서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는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정의, 공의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낸 삶을 살아가야 되겠죠. 자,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해드리고 있는데 기가 막힌 말씀을 오늘 말씀에서 하시는데 그 기가 막힌 말씀이 오 절에 있어요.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술사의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않냐는 독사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설명이 좀 필요해요. 안 듣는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악하면, 얼마나 악하면 술사들의 말도 안 들어요. 악한 술사들의 말도 안 들어요. 얼마나 악이 많고 죄가 많은지 그 요술사들의 말도 안 들어요. 이런 뜻입니다. 누구의 말도 안 듣고 내 것만. 그렇게 악한 세대, 악한 인간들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의 뜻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누구의 말도 듣지 않는 내 모습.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보고 듣고 알게 되는 그때마다 그분의 말씀을 꼭 들으셔야 돼요. 제가 전해드리는 거 안 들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제가 전해드리는 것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분명히 있으니 그 말씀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끼어드는 거 이런 것이 기억, 기억하지 마세요. 그러나 인간의 악함이 있다라는 건 기억하시고 그 악함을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멸망하리라. 그들은 멸망하리라. 그들은 멸망한다고 말씀하시는 그 멸망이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이거든요. 같이 읽어볼까요? 육 절부터 구 절 시작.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견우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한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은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아멘. 아주 시적으로 멋있죠.
이 달팽이가 소멸하는 거, 여러분 혹시 제가 이거는 경험상 증거를 알려드리면, 제가 예전에 양재동에서 꽃장사할 때 그때 직원을 일한, 일한 거예요. 이 꽃, 꽃을 볼 때 제일 난적이 누구냐면 달팽이에요. 그렇게 식물로 갉아먹어요. 그러니까 이제 달팽이를 발견하잖아요. 민달팽이도 있고 그 껍데기 있는 달팽이도 있고. 그래서 제가 민달팽이 이만한 걸 발견했어요. 얼마나 많이 먹었으면 아주 그냥 살이 디룩디룩 쪄가지고 제가 막 화가 나는 거예요. 네가 내 꽃을 다 갉아먹어? 그래가지고 그놈한테요. <laughs> 그때 뭐였는지 모르겠는데 좀 독한 무슨 그 꽃 떼주는 벌레 주는 약이 있었어요. 그 약을 위에다 뿌려봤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허물을요 한꺼풀 싹 벗고 알맹이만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몸에서 그 몸을 보호하는 뭔가 나오는 거예요. 액이. 빠져나간 놈을 또 잡아서 또 했어요. 그랬더니 또 똑같은 방법으로 또 싹 하고 또 빠져나가요. 나중에 실오라기 같이 조그만 달팽이만 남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정말 신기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달팽이 있죠? 저는 이게 이해가 가는 거예요. 경험해 보면. 그런데 또 하나, 여러분, 불이 뜨거운 불에는 생나무를 집어넣어도 잘 탑니다. 막 딱딱 튀겨가면서 막 부글부글 끓어가면서 싹 타버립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그렇습니다. 빠져나갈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심판의 결과가 무엇인지도 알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 마지막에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 십일 절 시작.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함이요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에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처럼 심판때라는 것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악인들은 의미가 없어요. 허무해요. 그렇게 사라져버릴 거예요. 그런, 그런 악인들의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가짜 재판이 있어요. 가짜 성도도 있습니다. 가짜 교회도 있어요. 이러한 가짜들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깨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자녀된 모습으로 증명해내는, 내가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방법은 뭐가, 뭐밖에 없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분의 성품을 나타내는 것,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를 알아서 그 공의를 세상에 나타내는 것. 세상에서 잠깐 손해보는 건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은 주인이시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악인은 소멸됩니다. 우리 오십팔 편은 저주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공의에도 분명히 저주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보았습니다. 이는 심판의 결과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저주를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저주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해하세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도 신학자들이 많이 싸웠습니다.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셔? 아니요. 분명히 오전에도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 있도다. 이 말씀을 분명히 해주셨다라는 말씀이죠. 우리 성도님들 또 일주일의 삶을 살아가시겠죠. 이 가을 비가 그치고 나면 하나님이 정하신 계절처럼 또 싸늘한 날씨가 우리에게 찾아오겠죠. 어제도 보니까 달이 맑게 떴는데 오늘인가 내일이 보름인 것 같아요. 어제 달을 보니까 보면서 아, 벌써 보름이 됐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신 주님, 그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서 언제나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하시고 언제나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할까요?